자, 지금 페리를 타러 왔고요. 페리 정류장. 친구들이랑 딤섬을 먹으러 갈 겁니다.
오, 채미 잘 나오는데? 근데 역광임 살짝. <laughs>
어, 진짜 역광이다. 야, 눈부시다.
와. 어, 저거 오페라 약간 오페라 느낌이다.
어디, 어디, 어디? 아, 뭐야, 뭐야.
오페라 없어.
자, 시계탑도 봤고요, 멀리서. 교회래, 저거.
아.
와, 세상에서 제일 큰 교회라고. 자, 딤섬을 먹으러 고급 레스토랑에 왔고요. 결혼식장 갔습니다.
음. 돌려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네, 돌려보세요, 선생님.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를 따르면 또 돌려서 너 거를 따르는 거지. 저렇게.
홍콩 문화 체험하는 거 있습니다.
아, 내가 보여줄게 다시.
어?
자, 컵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어, 씨.
컵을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설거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주둥이도 한번 씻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버리기 아까우니까 요거를 마지막으로 요거를 이제 버리면서 한 번 더 씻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버리면서 수저통, 수저대를 씻는 거죠.
반대쪽도 이제 한번 돌려서 이렇게 씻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하고요. 다시 수저를 이렇게 세트.
자, 수저 설명해주세요, 수저.
음, 이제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안에 있는 거는 음식 먹을 때 쓰는 거고요.
이거 왜 두 개죠? 젓가락이? 네. 네.
밖에 있는 거는 집을 때 쓰는 겁니다.
오.
왜냐면 다른 사람들 같이 먹으니까 내 거 쓰면 좀 지저분하잖아요.
예. 네. 승민이 건 지저분하죠, 좀.
그렇기 때문에. 에? 아, 아밀라제가 이제 섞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로는 집기만 하고 먹는 거는 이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봤는데. 와.
소이 소스. 오. 하고 했는데. 진짜 많이 시켰는데?
와. 진짜 맛있다.
자, 딤섬 맛있게 먹고 이티라는 가게에 와서 채똥이가 먹고 싶었던 버블티를 먹었고요. 먹고 있고, 아니, 아니, 주문했고요. 자, 이티.
자, 버블티 겁내 맛있고요.
음. 와.
지금은 응.
딱 그 초코우유.
여기에요.
이티 아까 보여줬어.
응. 이티 여기로 와야 돼, 여기로.
지금 마카오 페리 터미널 가는 곳으로 전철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와. 너무 맛있다. 응. 어? 근데 식당 같기도 하고.
요 들어가지 말고 공차를 찾았습니다, 지금.
헐, 이거 한국 거지, 공차.
모르겠어. 그냥 미, 이거 중국 건데 들어온 건가?
아닌가?
아, 오늘 쉬는 날인가 봐.
대만 거 아니야, 대만?
여기 홍콩 시민. 디지털. 아, 게이트가 나와 있어?
어, 한, 한 잠깐 볼까?
그래. 미나, 미나, 잠깐만. 오빠 보고 와봐요. 게이트 한번 보고 온대, 혹시 몰라서.
우와, 예쁘다.
자, 지금 게이트까지 들어와서, 어...
아니, 한국 가서도 이거 패딩 입을 거임?
아니, 너 주, 당연히 줘야지.
아, 그 감, 감바 안 해.
난 새로 사야지. 엄마 거잖아, 그리고 이거. 자, 이제 타, 배를 탑승하러, 배에 탑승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컵라면? 너가 이렇게 할 때 내가 딱 뒤를 돌아보면 너가 이렇게 바꾸는 거야, 어때?
스머피.
여기야, 우리?
어, 오빠 뭐야? 오, 오빠 알파벳 뭐야?
케이. 어, 이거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픈데?
스머피가 있어요.
그지? 이거 약간 그 무슨 냄새 알아?
야, 새 거면 좋지.
어, 우와.
까불지 마.
한쪽으로 치우쳐지면 안 되거든. 근데 자기 좌파라고, 자기는 어, 진보라고. 목요일 다니는 사람.
우리는 한 시간 잘 자고 내려서 무료 셔틀버스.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채연이가 자꾸 말 걸어서 못 잤어요.
개뻥 반대면서 씨 개킹 받네.
중화인민공항. 중화인민공항.
나왔습니다. 우리가 마카오 시- 여권 심사를 하고 나왔는데요.
네, 마카오.
한국어가 진짜 많습니다. 맞아?
응?
한국어가 정말 많아요.
어.
호텔 리스보아 여기. 호텔 리스보아 여기입니다. 우리가 셔틀 타고 온 거. 여기 안에 카지노가 리스본, 그랜드 리스본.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진짜 너무 많아, 사람이.
아, 진짜 와. 아, 사람이 겁나 많고.
지금 사람이 지금 멈췄어요.
네. 세나도 광장. 쟤 지금 저러고 가다 다친다 한번. 거의.
아, 진짜?
자, 성 도미니코 성당.
여기가 그 유명한 성, 성 도미니카 성당?
네, 들어가 볼 수 없는 것 같고요. 채민이는 뭔지도 모르고 그냥 찍고 있고요, 지금. <laughs> 자, 자, 육포거리로 가봅시다.
이거
이거 사 먹자. 자, 에그타르트 하나 사가지고 육포를 씹으면서. 어, 어, 채민아, 채민아, 너, 너, 도영 오빠, 도영 오빠. <laughs> 여 이니스프린, 아, 네이처 리퍼블릭. <laughs> 베이크하우스가 더 맛있다고요?
베이크하우스는 푸딩 같은데 여기는 계란찜 같아.
음.
응, 여기 계란찜 같아.
귀여워. 귀엽지? Thank you.
음. 어, 쉬어.
레몬?
조금, 조금 쉬어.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션데 맛있어.
레몬이 더 낫다.
진짜? 오, 둘 다 맛있어, 나는.
음, 음.
레몬첼로 맛이랑 피치망고 맛.
홍콩에서 나가는 건 되는데 국내에 들어가는 게 안 된대.
어? 그래서 사람들이 호텔에서 다 먹고 가더라고.
음.
아, 진짜 너무하다.
자, 지금 저기 앞에 지금 바울 성당이 있고요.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채민이는 이렇게 피난가 있고요. 여기 지금 souvenir shop을 들렀다가 가려고 합니다. 아니, 이... 자, 레전드 상황입니다.
어, 너무 맛있다.
드디어 탈출하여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서 지금 옷을, 옷 제작.
마카오는 잘 모르겠. 십이었거든? 그러니까 그거보다 싼 에그타르트 먹으면은
블로그 끝쪽에 이렇게 포토존을 해놔가지고 지금 몬테요새 왔고요. 힘들어요. 지금 지쳤고요.
이렇게 성벽 안에는 또 하나의 마을이 있었습니다.
어, 화장실이다, 화장실.
어, 화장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줄 서야겠다. 내가 화장실 원래 줄 서서 잘 안 가는데 지금은 줄 서야겠어.
이제 사진 한번 찍어야겠는데?
와, 흐, 흐려서 너무 안 예쁘게 나와.
그래, 흐려서 너무 흐리다. 특별 이름?
아니? 몰라, 사실.
전혀 예상치 못한.
와, 근데 진짜 건물이 엄청 오래돼 보여.
오씨, 무서워.
왜, 왜, 왜? 아, 깜짝이야. 저 지나가 봐라. 빨리 가라. 여기 이름 뭐지? 젠딤섬이고 이거랑 이거 맛있어요? 이거는 모르겠어.
그냥
와, 고등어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너무 맛있어.
여기 안에 들어가 보지 못하지.
아니? 오빠 그거 도박하려면 들어갈 수 있을걸?
아, 도박하려면 들어갈 수 있어?
야, 하나.
한 거지.
런던 타워.
你们就是
마카오에서 놀다가 런던으로 잠깐 왔어요. 아, 네.
아,
들어오면 보이는 곳.
화장실을 찍고 있냐?
와. 아, 여기네?
<laughs> 집에 가고 싶다 해놓고.
응. 와, 여기 대박이다.
금방까지 집에 가고 싶다 해놓고. 오. 여기서 카지노가 다 보입니다.
여기 진짜 없는 브랜드가 없는 것 같아.
어.
응.
예쁘게 생겼지?
와, 이거 어떻게 했지?
열 시 반. 여긴 것 같고요. 일 층 바로 들어오자마자 여기 앞에입니다. 그 푸드코트, 푸드코트로 들어왔는데 지금 여긴 것 같아요.
우리 지금 들어가도 되지?
그냥 큐알코드를 줬더니 이렇게, 어, 표를 줬고요.
ישוע, אדון אתה מושיע.